말씀 누가복음 19장 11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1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27절 말씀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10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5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10므나가 있나이다.
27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리고 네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 모든 말씀들이 우리 안에 깨달아지고 믿어지며 우리의 삶이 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이 부르신 모든 처소들 가운데에서 맡겨진 일들 감당할 때에 주께서 주신 말씀으로 충성되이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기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마태 효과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마태 효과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오늘 누가복음 본문 19장과 평행 본문인 마태복음 25장에 동일하게 오늘 본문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빈익빈 부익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가진 자는 더 가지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마저도 빼앗겨 더 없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마태 효과라고 부릅니다. 빈익빈 부익부의 현상은 오늘 우리 사회 안에서 금수저와 흙수저, 또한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말들로 부정적인 뉘앙스의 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들이 의미하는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출발 선상이 아예 다르니 공정한 경쟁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가진 자의 입장에서는 좋을지 몰라도 없는 자의 입장에서는 불공평하고 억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세상에서는 가진 자들이 주목하고 가진 자들만 주목하고 또한 존중하며 그들에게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한다 할지라도 교회에서는 그러지 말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오히려 가지지 못한 자들을 예수님처럼 대접하여 주고 존중하여 주고 또한 그들이 이 지옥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섬겨 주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도대체 왜 있는 자에게만 더 주고 없는 자에게 있는 것마저도 빼앗아서 더 없게 만들겠다고 이야기하고 계신 걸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마태의 효과라는 것의 진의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 귀인이 있었습니다. 그 귀인은 자기가 속한 나라의 왕권과 왕위를 수여받기 위하여서 먼 나라로 떠나가게 됩니다. 그 귀인이 먼 나라로 떠나가면서 자신의 종 10명을 불러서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한 므나씩을 맡기게 됩니다. 당시에 쓰이던 이 은화 한 므나는 한 사람의 성인이 100일 동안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의 가치입니다. 예컨대 하루에 10만 원을 번다라고 치면 100달란트, 곧 한 므나는 1000만 원 정도의 가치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대략 1000만 원 정도를 그 귀인이 자기의 종들에게 한 사람 한 사람씩에게 맡겨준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귀인이 왕위를 수여하여서 다시금 자기의 종들에게 돌아왔습니다. 종들에게 맡겼던 것을 또한 어떻게 처리하였는지, 자신의 명령을 잘 수행하였는지 결산하기 위하여서 종들을 불렀습니다. 첫 번째 종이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인이여, 당신이 주신 한 므나로 10므나를 남겼습니다. 이에 주인이 열심히 일한 종을 칭찬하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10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이어서 두 번째 종이 주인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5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이에 주인이 5 므나를 남긴 종에게도 칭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이에 세 번째 종이 주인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 두었었나이다. 앞에 두 종들은 주인이 맡겨주신 므나로 주인의 뜻에 순종함으로 열심히 장사하여 이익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 종은 주인의 뜻대로 장사하지 않고 받은 므나를 그대로 수건에 쌓아두었다가 다시 가져온 것입니다. 세 번째 종은 어떤 이유로 주인의 명령에 불복하고 불순종한 것일까요? 본문 21절 말씀, 본문 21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아멘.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이 세 번째 종이 알기로는 주인은 심지 않은 데서 거두려 할 만큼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종은 주인이 한 므나뿐 아니라 한 므나를 통해서 더 많은 이득을 취하려고 욕심을 부리고 있는데, 자칫 자신이 실패하여서 그 한 므나마저도 잃어버렸다가는 큰 벌을 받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주인이 종의 의견에 반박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본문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본문 22절과 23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아멘. 주인은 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정말 네 말대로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악하고 엄한 사람이었다면 너는 어찌하여서 내가 맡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은행에라도 맡겼다면 내 돈과 함께 이자라도 취할 수 있지 않았겠냐는 것입니다. 결국 종은 악한 주인 때문에 장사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단지 주인이 맡긴 므나를 작게 여겼고 주인이 명령하신 그 명령을 소홀히 여겼으며 자신이 게으르고 나태했기 때문에 므나를 수건에 싸두었다가 도로 가져온 것입니다. 주인이 맡긴 것을 작게 여기고 주인의 명령을 소홀히 여기고 게으르고 나태한 종, 그 종은 누가 봐도 변명할 여지가 없이 악한 종인 것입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에게 기다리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본문 24절 말씀입니다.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아멘. 악하고 게으른 종이 가졌던 한 므나를 빼앗아서 열 므나를 가진 자에게 더하여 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인은 므나가 원래 누구 것입니까? 자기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에게 주는 것도 자신의 마음이고 다시 빼앗는 것도 자기의 마음입니다. 그 한 므나를 빼앗아서 열 므나 있는 종에게 주건 다섯 므나 있는 종에게 주건 혹은 주인이 다시 가지건 그것은 주인의 당연한 권리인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주인을 악하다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원래 모든 것이 주인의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곁에 서 있는 자들조차도 이 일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열 므나를 가진 자는 안 그래도 제일 많이 가졌는데 굳이 없는 자의 것을 빼앗아서 열 므나 가진 자에게 더 주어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이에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 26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아멘. 단지 세 번째 종의 입장에서만 본다면 이해하지 못할 억울한 일 같습니다. 누군가에게는 10므나를 주고 또 누군가에게는 5므나를 주면서 왜 나에게는 그나마 남아있는 한 므나마저 빼앗아서 10므나를 가진 자에게 준다는 말입니까? 도무지 이해하기 힘든 것 같습니다. 종의 입장에서만 보면 억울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물질을 기준으로만 보면 불공평한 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말씀드렸다시피 므나는 원래 누구의 것입니까? 주인의 것입니다. 자신의 종에게 므나를 주건 빼앗건 모든 것이 주인의 당연한 권리일 따름입니다. 누군가에게 많이 주었다고, 누군가에게 가진 것을 빼앗았다고 해서 주인을 악하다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주인이 말한 있는 자는 없겠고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도 빼앗기리라 라는 말은 단순히 물질에 관한 것만이 아닙니다. 세상의 논리대로 돈과 권력이 있는 자들에게만 불공평하게 돈과 권력과 기회를 더 주겠다라고 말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주인은 처음부터 모든 종들에게 동일한 므나와 동일한 기회를 주었기에 더더욱 불공평한 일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주인이 상급을 주는 기준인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물질의 기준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주인이 맡겨준 것을 귀히 여기는 마음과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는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빼앗기리라 라고 말씀하신 있는 것과 없는 것, 더 받게 되는 것과 빼앗기는 것의 기준은 물질의 기준이 아니라 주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것들을 소중하고 귀히 여기는 마음, 또한 주님의 명령을 아주 귀히 여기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러한 마음과 태도가 있는 자들에게 더 큰 상급을 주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비유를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들려주시고 계십니까? 본문 11절 말씀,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아멘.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기만 하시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겠구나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승천하심, 그리고 그분의 재림을 통하여서 완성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에 남겨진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가르치고 또한 교훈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주님께서 맡겨주신 소유와 은사와 삶과 생명을 작고 보잘것없게 여기지 말고 귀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둘째, 주님의 명령에 악하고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일까요? 물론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것들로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자들과 나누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대접하는 것이 곧 나에게 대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 새로운 생명으로 다른 생명을 낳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복음으로 많은 이들을 주께로 돌이키게 하고 많은 생명을 낳는 삶을 살 때 주께서 다시 오실 그날 우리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시며 이 땅의 수고와 인내와 비교할 수 없는 상급, 그 하늘의 상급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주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 더하여 주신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며 그것을 귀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이 말씀들에 열심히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지어가는 귀하고 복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 가정과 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